네, 감독님부터 간단히 자기소개하고 감사 인사 말씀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방금 보신 영화 소셜포비아 연출의 홍석재라고 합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? 네. 영화 주제가 뭘까요? 악플을 달지 말자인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. 네, 악플 달지 마시고요. 영화 보신 거 재밌었으면 다른 곳에 좀 많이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소셜포비아에서 용민 역할을 맡은 이주승입니다. 네, 오늘 개봉 둘째 날인데 이렇게 많은 분 뵙게 돼서 힘이 너무 나고요. 내일도 즐겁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소셜포비아에서 스타비제 양계 역을 맡은 오늘 거의 지금 무대인사 끝나가는데 너무 박수 환호성을 많이 주셔가지고 기운이 나네요. 네, 여러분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?
네!
지금 소셜포비아 다 보고 나가시면서 뭐 해야 되겠어요? 악플 달아야겠어요? 아니면 말 이쁘게 쓰셔야겠어요?
이쁘게!
네, 이쁘게 좀 부탁드릴게요. 네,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소셜포비아에서 고시생 역할의 김지호 역을 맡은 변요한입니다. 반갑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저희 감사의 의미로 인사드리면서 그 이벤트로 좌석 지정해서 말씀드리면 나오셔서 저희 초대형 직접 친필 사인 포스터를 그리는 이벤트를 하겠습니다. 그래서 대략 H열 정도까지 있는 것 같고요. 1번부터 12번까지 있는 것 같은데, 네, 감독님부터 한 분씩 호명하면 손 들고, 예, 일어나서 앞으로 나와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 J까지요. 네네.
J2번.
J2번 손 들어주세요. 네, 앞으로 나오세요. 네, 뒤에, 감독님 뒤에. 네, 인사 감사합니다. 네. 아주 인사성의 역할.
D열의 6번? 계세요?
D6 손 들어주시고, 네, 앞으로 나오세요. D6번. 일어나 주세요. 네.
네, 약간의 착오가 있었지만, 네. 축하드립니다. 네, 그다음 우리 BJ 양계 류준열 배우님.
네, I 한번 손 들어볼까요? I 7번!
아이 친구 손 들어주세요.
네.
앞으로 나와주세요.
감사합니다. 뭐라고요? 네, 감사합니다.
네, 박수 한번 주세요. 네, 다음 우리 변요한 씨.
저는 D7번이요. D7번.
D7번이요?
D7번이요.
D7번 손 들고 앞으로 나와주세요. 네. 네, 저희 초대형 특급
나오기 되게 귀찮으셨나봐요.
네. 아, 이제 내일부터 주말이고 많이 주변에 좀 홍보를 부탁드릴게요. 주변에 친구분들, 가족, 지인분들 다 해서 좋은 영화 나왔다고 입소문 좀 많이 내주시고, 또 SNS, 뭐 트위터, 페이스북, 뭐 싸이월드 뭐든지 간에 다들 <laughs> 좋은 말씀 많이 남겨주셔서 지금 우리 시대에 많이 필요한 영화 같아요. 네, 그래서 그거를 조금 많이 홍보해 주시면 좋은 한국 사회를 또 만들어가는데 또 일조하는 좋은 영화 될 것 같습니다. 자, 우리 뭐 소셜포비아 화이팅 한번 할까요? 네. 자, 다 같이 할게요. 소셜포비아! 네, 화이팅! 감사합니다.